어떻게 만났어?
어떻게 만났어? 소개를 받았어.
누구한테 받았어?
난 누나. 어?
지아 누나 이뻐?
이뻐. 남친 있어.
상관없어.
그게 왜 상관이 없어?
그래서 올 거 아니야. 오늘은 이제 또 간단하게 먹방, 레전드 먹방을 조지려고 이렇게 또 방송을 켰습니다. 아울러 이제 언수가 왜 유튜브 영상에 나오지 않는지 그냥 뭐 할 거 없으니까 하는 거지.
또 해명 영상이가. 연애하느라 바빠서 되십니까? 장난이고 내가 솔직하게 말할까 그냥.
아, 솔직하게 말해.
제가 키우던 고양이가 이번에 병에 걸려서
잠시만 다시 말해.
제가 원래 키우던 고양이가 있었어요. 연수라고. 저 반려묘인데 이렇게 야위어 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병원 데리고 가봐야겠다 싶어서 병원 갔는데 죽는다 하더라고요. 뭐 전염병 걸려갖고 이게 현대의학으로 나을 수가 없는 병이라 해가지고, 그래서 제가 송현동 나오고 2주 동안 샵에서 살았어요. 그래갖고 유튜브에 못 나온 것도 있고 솔직히 진짜 너무 가슴 아파갖고 많이 울었거든요. 그냥 이제 보내주고 다시 본업하면서 좀 멘탈 챙기고 그래갖고 이제 다시 또 슬슬 나오고 있는 거죠.
마셔도 되니 이거?
그거 어제 내 먹던 거야. 마셔도 돼. 웃어.
성민이 형 오늘 컨텐츠 한다면서요.
아, 제발 홍보 안 해도 돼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조용히 할게요 그냥.
알겠습니다. 그럼 나가주십시오. 일단 뭐 드실래요?
너희 먹고 싶은 거 시켜라.
나는 족발도 먹고 싶고 보쌈도 먹고 싶고 랍스터도 먹고 싶고 중국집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어요.
야, 적당히 좀 해.
야, 요즘에 역태형 정색 좀 하시거든. 방송 중에 좀 많이 까불었다가 못 될 뻔했어. 에이.
마늘 조림닭 대짜 하나 주시고 밥 3개 주세요. 제일 매운 걸로, 진짜 막 사람 죽을 것 같은 걸로 주세요. 아니요, 그냥 제일 순한 맛으로 주세요. 18만 축하. 아우, 감사드립니다 형님들.
어우, 18만 디야?
자, 18만 반갑습니다.
18만이야?
유튜버 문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또 유튜브 한지 이제 제대로 한지 1년 가까이 돼 가는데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게 정말 오랜만이고 사실 뭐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해가지고 또 전처럼 또 예쁜 여자친구 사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없어?
아이고! 언수, 너 여자친구랑 사이는 지금 어때? 좋아?
좋아 좋아.
전 여자친구랑 전이랑
얘 내 여자 안돼. 아 안돼. 뭐 홍길동전이야. 뭐 먼저 말하는 거야.
어떻게 만났어?
어떻게 만났어? 소개를 받았어.
누구한테 받았어?
난 누나. 어?
지아 누나 이뻐?
이뻐. 남친 있어.
상관없어.
그게 왜 상관이 없어?
양육 강식.
여자친구 혈액형이 뭐야?
여자친구 혈액형 O형이야.
아, O형 바람둥인데. 왜냐면 나는 O형은 좀 남사친들이 많더라고.
아, 그렇지.
그게 바람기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난 그게 싫어. 남자들 다 죽이고 싶어.
근데 혈액형을 저도 이제 믿는다고 생각하는 게, 어릴 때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B형인 줄 알고 굉장히 활발한 성격에서 전교생을 다 할 정도로 그렇게 누비고 다니다가 과학실에서 리트머스 용지에 피를 살짝 했는데 내가 A형이었어. 그때부터 개소심해졌어. 아, 난 A형이구나.
근데 이게 나랑 똑같아. 나도 그랬어. 나는 초등학교 통째로 B형인 줄 알았어. 근데 중학교 때 검사를 했는데 A형인 거야. 그때부터 소심해졌어.
너 소심해진 거 확실해?
나 여자들이랑 대화를 잘 못하잖아.
아, 그건 맞아.
제가 어느 정도였냐면 전 청바지도 못 입었어요. 꾸몄다는 얘기 들을까봐. 그거 부끄럽잖아.
맞아.
나는 횡단보도 초록불로 바뀌었는데 내가 거리가 좀 멀어. 그럼 난 다음 거 기다려.
맞아, 밖에서 보잖아. <laughs> 차에서 볼 거 아니야. 아, 왜 그래 갑자기 왜 싸워?
야, 니 오랜만이다.
거울 보러 왔어?
어?
에, 면이 좋다, 야, 오랜만에.
말투가 와 이러.
왜 이래 하늘색이야 위요. 우리같이 그 동남아 쪽 친구들은 하늘색 입으면 안 돼.
하늘로 올려줄까?
아, 김어디.
나 그거 있어. 공중 화장실 쓰면 사람들 많잖아. 나 오줌 안 나와.
나는 그것보다는 오줌이 진짜 마렵잖아. 영화관에서 오줌 싸러 가서 다시 안 들어옵니다.
그래, 그런 적도 있다니까.
에.
초등학교 때 배가 아파가지고 똥을 매려운데 똥 냄새가 날까봐 학교 쬐어.
어? 나도. 그래서 내가 중학교 때 일진이 된 거야.
아니 근데
나도 근데 좀 잘못된 게 하나 있어. 친구 중에 이제 재욱이라는 친구가 학교에서 똥을 쌌는데 너무 큰 똥을 싼 나머지 똥이 안 내려갔어.
어.
계속 이래 접히는 거야 똥이.
어머.
오.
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온데방데 기훈이랑 뭐 얘도 뭐 원래 프리한 성격이었거든. 얘도 알고 보니까 소심했던 거야. 근데 일부러 이거 어깨를 편 거야 얘가. 뭔지 알죠? 마늘 조림닭 야미야미 얌얌이 하겠습니다. 따라라.
야, 이게 누구야? 월배 김강한이 아니야. 여보세요.
여보세요?
뭐라?
밥 먹나?
누구다?
어딘데?
야, 문찬 이제 방송 중이다.
아, 알았다. 많이 먹나?
대구 오셨나?
대구인 것 같은데?
햇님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?
3초? 강한이 컬러링 개식한 거 알지?
뭐예요?
강한이한테 전화하면은 1초 2초 무음하다가 위기 폐기 다시 인기.
한번 들려주면 안 돼요?
이거.